김영균님. 어? 저기 그 다음에 그 어, 우리 김은배 대부님, 예, 김은배, 예, 예, 예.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그, 저, 제가 제 춘천시 가락정치인회 회장인데요. 사무국장님, 김현배님, 어디 계시나요? 김현배 대부님. 예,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원종찬 우리 전 막수협의 사무국장님. 예, 예. 그 다음에 김영준님, 아까 여기 뒤에 계셨는데. 아, 김형준. 밖에 있었는데, 예. 또 이렇게 제가 레이더에 잡히면은 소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도의원 후보님들 잠시 앞으로 나와 주실까요? 우리 인사 말씀 어, 해주시겠습니다. 도의원 후보님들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하신 다음에 어, 그리고 한 분씩, 예, 먼저 다 같이 인사하고 한 분씩 마이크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어, 다 같이 인사할 때 박수 크게 해주시고, 그리고 한 분 한 분씩 어, 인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제가 먼저 해주실까요? 한 분씩 마이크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요번에 그 춘천시 일선거구, 도의원 일선거구, 그러니까 시의원으로 치면 가선거구에 출마를 한 박관희라고 합니다. 여기 오늘 주인공 김진호 의원하고 지역구가 똑같은데요. 시의원, 도의원 차이가 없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로 바쁘신데 저는 간단하게 필요한 말만, 말씀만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하지 않았지만 아마 어딘가에 마음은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국민의힘 도의원, 어, 도지사 후보로 나온 김진태 후보와 저희 최성현 춘천시장 후보, 그리고 저희 도의원 후보 일곱 명, 그리고 춘천시 의원 후보, 국민의힘 후보들 모두 당선돼서 가나 따지지 않고 가나다 따지지 않고 모두 그 각자 원하는 자리로 보내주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관희 후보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면 십구 구 북삼면 제일 선거구로 출마한 도의원 예비후보 양수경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오늘 김진호 의원님 어, 개소식에 축하 참석하신 많은 분들 행운이 있기를 바라면서 김진호 의원님의 필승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석사동 효자이동 도의원 출마자 이무철입니다.
좋은 말씀 앞에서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요. 짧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공천 받으신 분이 강원도지사 김진태 후보님부터 시의원님까지 모두 스물세 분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비례대표 우리 후보자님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모두 당선이 돼서 우리 국민의힘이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사회가, 사회의 정의가 물결처럼 흐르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춘천 삼선거구 어, 후평동 오늘 지역으로 된 박기영 어, 후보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사실은 우리 동래면하고는 관계가 좀 많이 있습니다. 우리 김진호 의원님을 같이 모시고 제가 이쪽 지역으로 이렇게 어, 원래 지역은 제가 후평동에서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어, 당의 명령으로 이렇게 남면, 남산, 동래, 동산, 신동, 약사, 강남 뭐 이쪽에 가서 선거하라 해서 제가 어, 속된 말로 맨 땅에 헤딩 한 번 했는데요. 그때 결과가 사실 뭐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좋지는 않았는데 어, 여기 있는 분들 어, 우리 김진호 후보님을 응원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 장에 와 계신 모든 분들 어, 이번에 이 다시 나라는 그런 기호를 좀 받았습니다. 관심을 가져야지만 찍을 수가 있습니다. 관심을 안 가지면 찍기가 조금 어려운데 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노력해 주신다면 어, 당선되는데 큰 무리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응원해 주실 거죠? 네. 네, 큰 박수 주시면 당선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도 이천십 년도에 어, 춘천시 최연소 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근데 그때 이 다시 나로 당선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의원님도 당선될 거라고 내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 저는 퇴계동 강원도 의원 후보 최갑용이라고 합니다. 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우선 우리 김진호 의원님 그 대선을 위해서 이렇게 또 선거 지휘 본부를 차리셨는데 오늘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축하의 마음 아까 듬뿍 드렸는데 다시 한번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려합니까? 제가 김진, 김진호 그럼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 김진호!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아, 아까 여러분들이 다 말씀하셨는데 어, 저희 국민의힘 김진태 도지사 후보부터 우리 최성현 춘천시장 후보, 그 다음에 도의원 후보, 그 다음에 수명의 우리 시의원 후보님들 혼연일체가 돼서 윤석열 정부가 이 정권을 운영하는데 아무런 문제 없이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어, 저희도 열심히 뛰겠지만 열심히 뛰는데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의 열렬한 응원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그 영양분 우리 후보님들한테 잔뜩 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 국민의힘 어, 도의원 비례대표 어, 삼 번을 받은 임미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그 비례대표 이번에 출마를 했고요. 어, 저희가 어, 오월 어, 이일인가요? 그때 그 확정이 그 기호 삼 번으로 제가 확정이 됐습니다. 어, 주변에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지금 우리 춘천시장 후보님이신, 어, 최성현 후보님과 우리 뒤에 계시는 도의원 후보님들, 그리고, 어, 춘천시 우리 의원 후보님들과 같이 함께라고 한다면은 우리 정당 투표, 우리 국민의힘 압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꼭 이번에 도의에 문 닫고 들어갈 수 있도록 <laughs> 국민의힘 많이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꼭 성공하시기 위해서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잠깐 앉았다가 테이블 바뀔 때 다 같이 또 하겠습니다. 네, 두 분 더 하신답니다.